안녕하세요. 풍선아트 지도사 강의를 맡게 된 김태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일 강 풍선아트 지도사의 이해와 풍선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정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아트 지도사란 풍선을 주로 이용하여 이제 작품을 만드는 풍선아트 전문가를 말합니다. 보통 간단하게는 풍선 아치, 그리고 요술풍선으로 만드는 작은 조형물, 그리고 큰 조형물까지 만드는 사람들을 많이 전문가라고 하는데요. 요즘 대중적으로 여러분들 핸드폰 가게나 아니면 뭐 어디 전자상가에 오픈하는 그런 곳에 보시면 풍선으로 이쁘게 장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런 것들도 풍선 작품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더불어 요즘은 조금 더 아트적인 의미로 한 공간 자체를 디자인하거나 분위기를 주도하는 그런 것을 주도하는 사람을 풍선 아트 전문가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더 이상 풍선은 옛날처럼 간단하게 유치한 장난감이 아닌 조금 더 고급스러운 오브제로서 자리를 매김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디자인부터 제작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교육자까지 점점 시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자, 풍선아트 지도사의 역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지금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조금 더 나아가서 잠시 후에 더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꽃풍선과 레터링 풍선을 간단하게 써놨는데요. 꽃풍선과 레터링 풍선, 여러분들 많이 만나보셨나요? 꽃풍선이랑 레터링 풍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주로 접할 수 있는 게 선물이죠. 여러분들이 선물을 받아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혹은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꽃풍선, 레터링 풍선이라고 하면 어, 누군가의 기념일에서 조금 더 서프라이즈스러운, 그리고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조형물로도 이제 간단하게 선물을 주고 받는데요. 여기다가 짧은 문구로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아니면 상대방을 상징하는 색상, 아니면 상대방을 색상, 아, 상대방을 상징하는 간단한 꽃, 이런 거를 이용해서 아주 이쁜 꽃풍선을 선물하곤 하는데요. 이런 거를 이용해서 꽃풍선 혹은 레터링 풍선 사업가로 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파티 플래너. 파티 플래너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보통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파티 플래너는 그때그때 맞춰서 유행에 굉장히 민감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유행에 민감한 만큼 그에 맞는 소품도 계속해서 구매하고 바꾸고 수없이 시도를 해야 되고 수없이 공부를 해야 되는 직업인데요. 그에 맞춰서 빠르게 변화하는 유행에 맞춰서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유동성 있는 풍선과 꽃을 많이 선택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꽃은 그에 비해서 이제 비주얼이 조금 더 작기 때문에 풍선을 기본적으로 많이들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풍선을 보다 더 활용할 줄 아신다면 풍선과 꽃을 조화롭게 사용해서 보다 더 고급스러운 파티 플래너가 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은 디자이너와 디렉터를 뽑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벌룬 아트 디자이너 쪽에 조금 더 가까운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디자이너와 디렉터 같이 묶은 이유는 마찬가지로 비슷한 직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전시회나 아니면 어떤 큰 행사, 거기에 총괄하는 사람을 일반적인 디렉터라고 하는데요. 디자이너와 디렉터, 벌룬 아트 디자이너, 벌룬 아트 디렉터 이렇게 하면 전시회나 특별한 행사, 그거에 맞는 컬러라든가 아니면 컨셉트 그런 것까지 모두 다 잡아서 데코레이션까지 하는 디자이너와 디렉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업가입니다. 사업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흔히들 아는 장사꾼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풍-, 흔히들 이제 풍선을 도소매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요즘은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어, 레드오션이겠네요. 블루오션이라기에는 조금 더 이제 <laughs> 많은 사람들이 참가를 했기 때문에 블루오션보다는 레드오션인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꽃풍선이나 레터링 풍선, 이제는 간단하게 홈쇼핑에서 주문하듯이 인터넷으로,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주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시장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홍콩에서 처음으로 시작된 꽃풍선과 레터링 풍선은 국내로 넘어오면서 국내 플로리스트, 파티 플래너들에게 손을 거치면서 보다 더욱더 고급스럽게 그리고 좀 더 보급화되어 있는 그렇게 풍선으로 자리를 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아무래도 주부들 아니면 부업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가볍게 손을 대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완전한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일반적인 풍선, 파티 사업과 함께 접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인기 많은 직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파티 플래너인데요. 파티 플래너 같은 경우는 파티를 기획해서 주인공을 완전한 더욱더 빛나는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파티 기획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아무래도 파티에서 주인공을 보다 더 화려하게 그리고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그에 걸맞는 오브젝트와 아니면 그에 걸맞는 소품들을 계속해서 구비를 해야 되는데요. 그 소품들을 풍선과 꽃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리고 보다 화려하게 꾸밀 수 있다 보니까 대부분의 파티 플래너 분들께서 이제 풍선에 조금 더 많이 손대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음은 디자이너입니다. 제가 아까 소개했듯이 저는 디자이너에 조금 더 가깝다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해외에서는 벌룬 아트 디자이너, 그렇게 하면 풍선 마스터다, 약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풍선 마스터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께서 풍선으로 할 수 있는 간단한 소품 제작부터 한 장소를 끝까지 꾸밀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풍선을 다루는 데에 보다 더 능숙한 사람이다 보니까 풍선으로 간단한 일부터 아니면 조금 더 이제 어려운 작업까지는 웬만하면 벌룬 아트 디자이너한테 맡기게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더 낯설 수도 있겠지만 제 강의를 계속해서 들으신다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디자이너에 가까워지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디렉터인데요. 디렉터는 일반적인 행사 디렉터다. 그러면 행사를 기획하는 사람 아니면 뭐 행사를 꾸미는 사람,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Balloon art director 같은 경우는 그 행사 자체를 풍선으로 주도할 수 있게, 예를 들면 마케팅부터 간단하게 헬륨 풍선으로 홍보를 한다든지 다양한 마케팅이지만 웬만하면 풍선 위주의 이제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주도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기획전 아니면 전시회 같은 것도 풍선으로 보다 더 이제 풍선에 가까운 이제 행사를 기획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 제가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지 계속 말로만 이렇게 디자이너다 디자이너다 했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작업에 참여한 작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자, 맨 좌측부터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에 철갑장어인데요. 잘 보이시진 않을 겁니다. 제가 그 유명한 W 매거진, W 잡지사와 함께한 작업인데요. 명품 신상, 가방이나 신상품들과 함께 이제 표현한 작품입니다. 보시면 철갑장어가 뭔가 그물로 생긴 듯한 그런 가방에 잡혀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거고요. 여기는 알을 까고 나오는 거북이를 표현한 겁니다. 다음은 문어, 발이 여덟 개인데 약간 좀 신발을 탐내는 약간 그런 모습을 표현한 거라고 하는데요. 저와 이제 W 매거진 디렉터와 함께 작업을 한 작품입니다. 그 외에도 여기 뭐 새우가 달려드는 모습, 그리고 말미잘에 이제 가방에 숨어 있는 모습, 그리고 여기 귀뚜라미가 어, 가방을 탐내는 모습, 그 외에도 블루돔, 소라게처럼 이렇게 색감과 그 분위기에 맞춰서 계속해서 디자인과 디렉팅을 해가면서 작품을 진행했었습니다. 그 외에도 공간을 디자인하는 그런 작업도 했었는데요. 보시면 어, 이때 어, 이천이십일 년도 그때 팬톤 컬러라고 있습니다. 팬톤 컬러에 대해서 간단하게 회색과 노란색의 이제 조화를 이루어서 올빼미를 그려봤었는데요. 올빼미를 그림과 동시에 간단하게 뒤에 풍선 장식 그리고 간단한 캐릭터들과 함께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그 밖에는 여기 백호를 제가 만들었는데요. 약 육 미터 정도의 조형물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전시뿐만 아니라 포토존으로도 이렇게 활용될 수 있고, 그리고 그 사람에 맞춰서 커-, 어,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이렇게 간단한 전시회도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 풍선 아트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선 아트의 역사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에 풍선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이때 돌잔치가 굉장히 흥했습니다. 그 이유는 높아지는 출산율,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레드오션적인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사업이라고는 하지만 장소만 있고 돈만 조금만 있으면 누구나 벌릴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어, 너무나도 쉬운 진입장벽이 있었는데요. 그에 따라서 여기 있으면 바로 대각선, 그리고 맞은편에도 항상 돌잔치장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건물 꼭대기에 여기는 어떤 돌잔치, 여기는 어떤 돌잔치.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더 조금 더 새로운 그런 것들을 찾게 됐는데요. 하지만 돌잔치 사업을 하면서 아무래도 조금 더 특색 있는 걸 찾다 보니까 비용이 굉장히 부담이 됐었는데요. 이제 그때 등장한 게 바로 풍선 장식입니다.
풍선, 그때 당시에도 다른 오브젝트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했는데요. 하지만 지금보다는 굉장히 비쌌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풍선을 이용해서 한 돌잔치장을 조금 더 파티스럽게 등, 어, 등장할 때부터 뭔가 풍선이 같이 등장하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화려한 효과를 낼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돌잔치 할 때 풍선 장식이 빼놓을 수가 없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이때 레드오션이다 보니까 서로 벤치마킹도 엄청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상대방 측에 가보니까 풍선 장식이 너무나도 화려하고 이쁘게 돼 있는데 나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나도 풍선아트 전문가를 부르고 여기도 풍선아트 전문가를 부르고 그러다 보니까 풍선 장식이 없는 돌잔치는 뭔가 좀 허전한 그런 돌잔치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때 풍선아트 전문가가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다 보니까 계속 알려주고 지도를 하면서 조금씩 국내 벌룬아트 지도사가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아무래도 풍선이 국내에 들어오면서 자리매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다음은 삐에로인데요. 여러분들 길 가다가 요즘은 삐에로 많이 보시나요? 네, 삐에로 보시면 아무래도 줄 서서 풍선을 받는 약간 그런 걸로 많이 인식을 하실 텐데요. 그게 바로 마케팅적으로 굉장히 폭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마케팅을 할 때 손님한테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시선 집중도 있겠지만 고객님이 머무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풍선을 만들어주면서 고객님들이 그 해당 장소에 조금 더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그렇지만 지루하진 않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삐에로였는데요. 이 전까지 돌잔치에서는 풍선 장식으로 간단하게 시선을 끌었다면 이번엔 화려한 손놀림과 귀여운 풍선 장식, 풍선 작품으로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자연스럽게 우리 아이들은 풍선을 받기 위해서 어른분들, 뭐 보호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줄을 서고 풍선을 받게 되는데요. 어떤 행사장이냐에 따라서 그 아이들과 손님들을 붙잡아둘 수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이제 어떤 마케팅을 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도 굉장히 큰 효과를 낼 수 있었던 사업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삐에로가 들어오면서 저희 국내에서도 조금 더 요술풍선에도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누구나 너도 나도 삐에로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 한 곳에 가도 그냥 간단하게 핸드폰집만 오픈을 하더라도 이제는 삐에로를 볼 수가 있게 됐네요. 다음은 헬륨 풍선입니다. 아무래도 헬륨 풍선 하면 여러분들이 보편적으로 떠올리시는 풍선의 이미지에 가장 가깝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이들이 실을 붙잡고 그 위에는 풍선이 매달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고무풍선이나 은박풍선에 헬륨을 넣어서 둥둥 떠다니게 하는 마케팅이 흥행을 이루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은박풍선의 경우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인쇄를 해서 아이들에게 아주 좋은 장난감이 될 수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아이들한테도 이제 헬륨 풍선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풍선이다, 뭐 헬륨 풍선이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잖아요. 그냥 어, 너 풍선 사줄게 하면 이렇게 풍선을 들고 다니는 게 생각이 나는데요. 풍선에 간단하게 어, 한 기업의 로고를 박는다든지 아니면 행사 내용을 담는다든지 해서 마케팅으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전단지를 나눠주는 마케팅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옆에서는 풍선을 나눠줍니다. 어떤 쪽으로 조금 더 손을 많이 가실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둥둥 떠다니는 풍선, 그리고 우리 아이가 너무나도 좋아하잖아요. 뭐 물론 상표는 다른 게 박혀 있을지 몰라도 동그란 풍선에 어떤 상표가 박혀 있든 간에 아이들은 둥둥 떠다니는 풍선을 들고 이곳 저곳을 누비게 됩니다. 전단지를 받고 막 이렇게, 이렇게 흔들고 다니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풍선을 들고 이곳저곳을 누비면서 자연스럽게 홍보를 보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풍선이 됐겠는데요. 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행사 같은 거를 할 때, 예를 들면 대통령 이취임식 아니면 이제 백화점 개관식 이런 거를 할 때 딱 개관을 시작합니다 할 때 헬륨 풍선 만 개를 막 이렇게 띄우고 그랬었습니다. 하지만 요 행사도 이제 금지가 됐는데요. 옛날에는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금지된 이유는 바로 미국에서 천구백팔십육 년에 기네스북에 도전한다고 풍선 백오십만 개를 동시에 띄우는 사건이 발생을 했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미국의 활주로가 완전히 막히고 이제 비행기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전부 다 막히고 한동안 어둠이 짙어졌다고 합니다. 날씨, 날씨가 완전 흐린 것처럼 구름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위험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풍선은 올라가다 보면 결국엔 터지기 때문에 백오십만 개의 풍선이 터지면서 풍선비가 내리는 <laughs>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말할 수 있었지만 그때는 굉장히 심하게, 네, 심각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풍선으로 하는 그런 행사는 만 개 이상 띄우는 게 금지됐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만 개 이하를 띄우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효과가 줄어들기 때문에 비용에 비해서 효율적이지 않아서 점점 역사 속으로 묻히게 됐습니다. 다음은 꽃풍선과 레터링 풍선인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풍선이 누군가한테 특별한 날, 특별한 사람에게 주는 선물로 자리매김하면서 보다 조금 더 고급스럽게 장식품으로서 이제 자리매김할 수 있게 해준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홍콩에서 시작해 이제 피브이씨라는 풍선의 재질이 있는데요. 투명한 풍선 안에 꽃이나 아니면 간단하게 또 은박 풍선을 넣는다든지 종이 가루 아니면 은박 가루 등을 넣어서 간단하게 선물하기 너무 좋은, 가성비 좋은 선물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레드오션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레드오션이어도 누구나 간단하게 손익분기점을 넘길 수 있는 아주 가벼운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거를 조금 더 나아가 욕심을 부린다면 아무래도 보다 더 중요한 사업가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종류별로 풍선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종류별 풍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대부분 아는 풍선일 수도 있고 혹은 생소한 풍선일 수도 있는데요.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운드 풍선 종류별로 알아볼 텐데요. 라운드 풍선의 경우 여러분들이 평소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동그란 오팔 형태의 풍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런 걸 어떻게 종류별로 나누는지 한번 볼까요? 크기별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크기도 다양하게 있지만 국내에 들어온 풍선, 국내에 들어온 사이즈 위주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질감별로, 아무래도 질감별로 색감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같은 색상이어도 이제 아무래도 질감에 따라서 탁한 정도 아니면 광채 정도, 약간 채도의 정도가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용도별 분류인데요. 어떤 질감, 어떤 용도에 따라서 어떻게 쓰이는 풍선인지 한번 같은 풍선인데 뭐가 다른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술풍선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라운드 풍선처럼 질감별로 분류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크기별로 분류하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요술풍선이라고 하면 막대풍선, 그 왜 강아지 풍선 만드는 거 있죠? 네, 그런 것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것도 사이즈가 있습니다. 과연 어떤 식으로 사이즈를 분류할지 그것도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은 은박풍선입니다. 은박풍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단하게 장식에도 쓰이기도 하고 아이들 장난감으로 헬륨 채워가지고 그런 장난감으로도 쓰이기도 하고 도대체 어떤 걸로 이렇게 나누는 건지 그것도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그 외의 풍선들, 용도별 풍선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모양별로 혹은 여태까지 본 적 없는 희소성 있는, 약간 희소성 있는 풍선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것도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운드, 라운드 풍선 크기별로 분류해보는 걸 알아볼 텐데요. 보통 일 번으로 따지면 오 인치인데 크기별로 작은 거부터 이렇게 크게 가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오 인치 풍선인데요. 여러분들 옛날에 물풍선, 물풍선 많이 던지고 놀아봤나요? 네, 그 물풍선 사이즈보다 약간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여러분들 흔히들 아시는 이제 풍선 사이즈가 보통 오 인치라고 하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되시나요? 뭐 오 인치면 뭐 허리 몇 인치 이런 게 생각하는 거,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러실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센티로 표현하자면요. 일 인치당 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점 오 센티미터라고 해도 이렇게 오 인치다. 그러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한 십삼 센티미터 되는 건데, 어, 그러면 그게 어디 길이가 다를 거예요? 아, 어디 길이가 다를까요? 보통 아래 주입구에서부터 맨 위에 센터 꼭지점까지 해가지고 길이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다. 그러면 오 인치다. 오 인치 풍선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끝까지 부는 것보다는 약간의 여유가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십이 센티미터 아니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불기도 합니다. 그리고 모양을 조금 더 부풀려 가지고 좀 더 동그랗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인치도 같은 오 인치를 쓰더라도 어떤 건 완전 둥글고 어떤 거는 길쭉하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추후 강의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십이 인치인데요. 십이 인치가 여러분들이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풍선의 사이즈입니다. 보통 이제 풍선을 불었다 하면 십이 인치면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어, 그러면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사이로 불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사이즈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조금 더 여유 있게 하는 게 좋은데요. 그렇다고 너무 작게 불면 바람이 금방 셀 수가 있으니까 딱 중간을 맞추셔야 되는데 뭐든지 중간이 어렵죠? 그것도 나중에 어떻게 중간을 맞추는지 그 사이즈, 뭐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맞추는 방법과 간단하게 풍선을 만져보면서 적정 사이즈를 찾는 방법도 알려드리려고 할 텐데요. 먼저 십이 인치 풍선은 삼십 센티미터까지 불어야 되는데 길 가다가 가끔 막 핸드폰 가게나 아니면 뭐 어린이집, 보육원 이런 데를 가보면 풍선을 막 완전 오뚜기처럼 이렇게 오빠 막 이렇게 터질 때까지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요. 어떤 풍선이든 간에 풍선을 동그란 풍선이 있는데 그 아래에 완전 볼록한 게 길어질수록 어, 나 이제 터질 거야, 터질 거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선은 최대한 동그랗게 하되 조금 더 뭔가 행사 기간이 더 뒤에 있다 그러면 풍선을 딱 동그란 모양이 유지될 정도로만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팔 인치인데요. 어, 나는 그래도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원해. 나는 일반 풍선보다 조금 더 큰 걸로 해가지고 양으로 승부할 거야. 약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십팔 인치 풍선을 쓰시면, 아, 뭔가 풍선을 배웠구나. 아, 이 사람은 일반적인 사람보다 뭔가 풍선을 더 크게 보네. 왜냐면 이제 그냥 불기 전에 풍선으로 보면 크기가 별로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어, 나는 이게 크게 불 수 있어. 이렇게 딱 자신만만하게 하고 십팔 인치 풍선을 딱 불었다. 그러면 남들이 보는 풍선보다 뭔가 커 보이고, 이제 누구보다 크면 아무래도 옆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부각이 되겠죠. 확실히 그리고 십팔 인치로 만든 풍선 조형물이 조금 더 큼직하고 조금 더 이제 볼품이 있다고 많이들 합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가성비를 많이 따지다 보니까 십이 인치 풍선으로 장식을 많이들 하고요. 이제 이것도 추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 피트, 삼 피트가 넘어갔는데요. 어, 갑자기 이게 수학 시간인가? 이제 피트로 넘어갔죠. 피트 같은 경우는 십 인치당 일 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냥 뭐 십 인치, 뭐 이십 인치 이렇게 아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십팔 인치와 이십 인치 차이, 큰 차이는 없지만 일 피트, 이 피트 약간 이렇게 피트로 넘어갈수록 이제 풍선이 조금 더 두꺼워지기 때문에 보다 더 크게 불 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되면 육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평소에 보기 힘들었을 텐데요. 어, 평소에 보기 힘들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이제 별로 쓰질 않았던 게 가성비가 아무래도 떨어지고 이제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안 썼겠지만 뭔가 되게 중요한 장소에 장식을 해야 된다. 이 피트, 삼 피트 풍선 꼭 추천드립니다. 삼 피트 풍선 간단히 보여드리면요. 요렇습니다. 불기 전에 풍선이 요만해요. 제 얼굴을 살짝 가리기도 하는데 요것도 나중에 시간이 기회가 된다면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풍선 간단하게 질감별 분류로 보겠는데요. 먼저 펄풍선. 일반 풍선에 비해서 살짝 더 거칩니다. 살짝, 어, 좀 더 사포로 좀 더 갈아냈다고 하는 게 표현이 맞을까요? 펄풍선은 살짝 만져봤을 때 굉장히 거칠거칠 까슬까슬한 표현이 되는데 약간 그래서 이제 광이 조금 죽었습니다. 이제 광이 죽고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색감 자체가 좀 톤 다운이 돼 있는데요. 이따가 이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 reflex 아니면 크롬이라고 돼 있는데요. reflex나 크롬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마다 부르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 표현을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약간 반사되다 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그래서 보시면 사진으로 볼 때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reflex 풍선은 굉장히 반짝반짝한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일반 풍선이고요. 다음은 jewel and crystal. 말 그대로 크리스탈 하면 보석이 생각나죠? 네, 보석이다 보니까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투명인데 살짝 색감이 들어간 풍선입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장식을 하다 보면 많이들 사용을 할 텐데요. 이런 걸로 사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주변 분위기를 많이 잡아먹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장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풍선도 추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네온인데요. 네온 같은 경우는 블랙 라이트라는 특수한 조명을 이용하면 이제 네온 사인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게 됩니다. 자, 한번 간단하게 제가 풍선을 세 가지를 들고 나왔는데요. 같은 오렌지 컬러입니다. 오렌지 컬러인데 어떤 건 굉장히 밝고 어떤 건 뭔가 조금 탁하고 또 요거는 그냥 딱 오렌지 같고 그렇잖아요. 요게 바로 오렌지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일반 오렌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냥 누가 봐도 어, 이거 주황색이다, 오렌지 컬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요거랑 같이 있을 때 보시면 요게 살짝 더 밝습니다. 굉장히 형광빛이 나죠. 요게 바로 네온, 네온 컬러 오렌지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뭔가 조금 톤이 다운됐습니다. 살짝. 그리고 광도 보시면 여기 빛 반사되는 거 보이시죠? 광 자체가 좀 다른 걸 볼 수가 있는데 요게 바로 펄입니다. 굉장히 까슬까슬한 풍선인데요. 이제 이 세 가지를 같이 이용한다면 아무래도 뭔가 일반적인 풍선 꾸미는 사람보다 이 세 가지를 같이 이용해서 톤 다운, 그라데이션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보다 더 전문가스러운 티를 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이제 추후에 제 강의에서 색감 강의가 있으니까 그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요술풍선 크기별 분류 있는데요. 먼저 굉장히 작은 백육십 사이즈입니다. 요 앞에 보시면 굉장히 뭐 백육십, 이백육십, 삼백육십, 육백육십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있는데요. 백육십 사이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다른 거 보지 마시고 맨 앞에 숫자를 보시면 됩니다. 바로 폭 사이즈인데요. 불었을 때 폭이 일 인치, 이 인치, 삼 인치, 육 인치인데요. 이게 바로 일 인, 어, 일, 일 인치, 불게 되면 일 인치고요. 다음 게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막대풍선, 막대풍선이고 요게 삼백육십 사이즈, 점점 굵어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가 봐도 큰 육백육십 사이즈인데요. 이렇게 불게 되면 나중에 지금 여기 강의가 조금 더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중에 제 강의에서 간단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은박풍선입니다. 은박풍선 우리 아이들이 들고 다니면서 놀 수 있는 그런 풍선인데요. 이제 보시면 캐릭터가 들어가 있죠. 네, 인어공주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캐릭터가 쓰여져 있고 혹은 뭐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물 이런 게 인쇄돼 있고 이런 곳에 헬륨을 넣어서 둥둥 떠다니게 할 수 있는 이런 사업성 있는 장난감으로도 쓰이기도 하고요. 혹은 숫자 이런 도 뭐 일 주년, 이 주년, 삼 주년 아니면 뭐 이십 몇 년도, 이십 몇십 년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때 이제 쓰이는 숫자 풍선이 있겠고요. 다음 테마별로 있는데요. 이제 호박 풍선이 들어있으면 뭐 할로윈, 그리고 이렇게 웨딩, 해피 뭐 웨딩 뭐 이런 게 써있으면 이제 웨딩 풍선이 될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뭐 happy birthday, 생일 테마, 아니면 크리스마스 테마, 이렇게 테마별로 있는 이런 테마 캐릭터 풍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인쇄가 되어 있진 않고 이렇게 모양을 내는 별 모양 풍선, 하트 풍선 이렇게 이제 모양별로 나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풍선인데요. 어, 고무풍선 중에서 여기 보시면 일반 라운드 풍선과 다르게 뭔가 하나 달려있죠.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뿔 같은 게 달려있는데요. 바로 링커론이라고 합니다. 뭐 테일룬이라고도 하는데 꼬리가 달려있다고 해서 여기에 끝에 달려있는데 라운드 풍선끼리 뭔가 엮어서 길게 늘어뜨릴 때, 가랜드 형태를 만들 때 쓰이는 풍선입니다. 요즘에는 간단하게 풍선으로 인형탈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뭔가 요술 풍선으로 만드는 건데 조금 더 크게 만들 때, 그럴 때 쓰곤 하는데요. 요거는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이 인기를 얻고 있는 풍선입니다.
다음은 꽈배기 풍선인데요. 꽈배기 풍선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서 축 늘어지는 모빌 형태로 많이들 사용을 하는데 지금은 많이 사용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요술 풍선을 꼬을 수 있는 기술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는 꽈배기 풍선이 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다음은 blossom 풍선인데요. Blossom 하면 딱 떠오르는 게 꽃이죠. 꽃 모양을 하고 있는 풍선인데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하트 모양으로 조금 더 이쁘게 표현할 수 있는 기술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는 많이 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어떤 풍선이 있는지 혹시나 나중에 쓸 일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들고 나와 봤고요. 다음 마찬가지로 토끼 풍선과 오뚜기 풍선이 있는데요. 이것도 어릴 때 한 번쯤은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지금은 많이 보기 힘든 풍선인데요. 토끼 풍선은 그냥 말 그대로 토끼 모양을 하고 있고 이렇게 표정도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이렇게 웃고 있는 예, 토끼, 토끼 모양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잘 안 보일 텐데 이렇게 <laughs> 그림 그려서 토끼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오뚜기 같은 경우도 표정이 약간 이렇게 웃고 있는데 이렇게 웃고 있는데 여기 오뚜기 풍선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땅콩 모양으로 생겼는데 아래쪽에 물을 채워 넣으면 오뚜기처럼 이렇게 오뚝오뚝 이렇게 쓰는 장난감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오뚜기 풍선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이 볼 수가 없다는 점, 하지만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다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풍선 아트 지도사에 대해서 이해하는 거를 배워봤고요. 그리고 풍선, 한국 풍선에 대한 역사, 그리고 풍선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